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윤계상 이하늬 결별 이유. 윤계상 아내 결혼 프로필. 윤계상이 결혼 이후 배우로서 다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시즌에서 방영되는 드라마 크라임 퍼즐을 통하여 삭발 투혼을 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연기 변신을 통하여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윤계상 나이는 1978년 12월 20일생입니다. 윤계상 프로필. 윤계상 고향은 서울이며 윤계상 키 182cm, 소속사는 사이더스 HQ, 저스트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윤계상 데뷔는 1999년 가드 정규 1집 앨범으로 데뷔를 했지요. 윤계상은 가드 가수로 가요계 정상 아이돌 그룹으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가드 전성기 이후 2004년 말 팀에서 탈퇴를 하게 됩니다. 윤계상은 가드 탈퇴 당시 멤버들과의 불화 등 여러가지 루머가 있었습니다. 가드 탈퇴 이후 윤계상은 우연한 기회에 연기를 접하게 되었고 배우 전향 이후 여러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을 하며 인기를 끌게 됩니다. 아이돌 시절부터 비주얼로 큰 사랑을 받은 윤계상이었고 연기력 역시 상당히 준수했기 때문에 배우로 완벽하게 전향할 수 있었습니다. 2010년대 들어서 멤버들과 쌓여있던 오해나 앙금들도 풀어냈고 2014년 가드 15주년 프로젝트에 동참하며 다시 팀에 합류를 했습니다. 현재 가드라는 그룹 자체 활동이 거의 없지만 그래도 윤계상의 소속 그룹은 아직까지도 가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윤계상을 배우로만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배우 윤계상 연기력. 그만큼 배우로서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가수 출신 연기자들 중에서 괜찮은 연기력을 가진 배우로 인식되고 있으니 말이죠. 배우 활동 초기에는 윤계상의 발음 문제를 지적하기도 했지만 여러 작품에 출연을 하면서 이제는 연기력 논란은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윤계상은 영화 범죄도시에서 악역 장첸 역을 맡아서 영화도 흥행하고 연기력도 인정받았는데요. 앞으로 출연하는 다양한 배역에 관심을 가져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윤계상은 배우 이하늬와 오랜 시간 공개 연애를 했습니다. 윤계상 아내 결혼 이유. 이 때문에 두 사람의 결혼에도 기대를 모았지만 결별을 했고 이후 윤계상은 일반인과 결혼을 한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윤계상이 결혼 발표를 할 당시 윤계상 부인에 대한 관심이 상당했었는데요. 윤계상의 아내 직업은 뷰티 브랜드 논픽션 대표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윤계상 소속사에서는 아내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함구하고 있으며 결혼 이후에도 아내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윤계상은 결혼 발표 당시 자신의 팬카페에 결혼 사실을 알렸는데요. 제 아내가 될 사람은 좋은 성품으로 주변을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저의 몸과 마음이 지쳤을 때 절 지켜주고 사랑으로 치유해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평생 함께하고 싶다는 확신도 들었습니다. 정말 좋은 사람입니다. 윤계상은 결혼 이후 배우 활동에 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영화 유체 이탈자의 개봉을 앞두고 있으며 드라마 크라임 퍼즐을 통하여 파격적인 삭발을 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윤계상은 데뷔 이후 22년 동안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가드 활동과 함께 배우로 활동을 하면서 누구보다 팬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했는데요. 결혼 이후 윤계상의 배우 활동이 더욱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윤계상이 앞으로의 활동을 더욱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